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코너 이겨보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안 치고 뭐합니까? 저희가 원래는 이것저것 퀴즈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음성 퀴즈가 맛있을 것 같다.
음.
<laughs> 재밌대가리, 재밌대가리가 있을 것 같다 라는 의견을 반영해서 오늘 이 퀴즈를 준비하게 됐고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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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저랑 대결해서 이기셔야 됩니다.
음. 알겠어요.
<laughs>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오늘 이 문제를 준비한 스태프가 당신 너무 많이 이겼다 지금까지, 오늘은 한번 지자 라고 해서 조금 불공평한 문제로 준비를 했다고 하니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아하. 네. 아, 진짜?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
<laughs> 성우님 어서 오십시오.
반가워요. 네.
마지막 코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네. 평상시에 동료, 선후배, 성우들의 목소리를 듣고 아, 이거 그 친구가 있구나, 혹은 그 선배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알아맞혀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음흠. 방송 나올 때마다 아, 누가 했구나. 뭐 이 정도.
그런 걸 구별해내는 능력은 좀 더 있으신 편인지.
아니요?
자신 없으세요?
네, 없어요. 자신 없어요.
오늘 그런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부터 동료, 선후배, 성우들의 연기가 약 이 초에서 삼 초 가량 나오는 음성 파일을 연속으로 들려드릴 거예요.
최선을 다할게요. 네. 네. 아,
한 파일당 총 다섯 명의 성우 목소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파일을 듣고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음. 음. 아, 진짜? 네.
자, 첫 번째 문제 지체하지 않고 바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 네. <laughs> 네.
계속해서 이만하면 되는 거야. 이게 꿈이야 생지야. 꼬집어 봐야겠다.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이 별과 함께 네 존재를 날려버리겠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자, 방청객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너무 쉬운데요?
아, 너무 쉬운데요 나왔습니다. 이걸 어떡하지?
할만할 것 같은데요?
아, 할만할 것 같은데요 나왔고요.
아, 진짜요?
저도 공감은 하는데요. 마지막 문제를 못 맞출 수도 있어서 논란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거 알아서 책임지시고요. 네.
<laughs>
<laughs> 제 할 바 아니고요. 네. 성우님.
네. 아, 네 번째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번째.
네, 그래요. <laughs>
네.
한 번만 더 들려주실 수 있나요?
네.
지금 두 분 다 몇 개씩 적으셨는지 한 번만 카운트만 공개해 주세요.
저, 저 네 분 적었어요.
네 분 적으셨고요.
저 세 분 적었어요.
세 분 적으셨습니다.
아, 네.
자, 다 맞으리란 보상은, 보장은 없으니까요.
네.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계속해서 이만하면 되는 거야. 이게 꿈이야 생지야. 꼬집어 봐야겠다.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이 별과 함께 네 존재를 날려버리겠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셋, 둘, 하나, 공개! 엠씨 우혁부터 일 번 전태열, 이 번, 삼 번 비우셨고요. 사 번 송준석, 오 번 정미숙 성우님 이렇게 적어주셨고요.
네.
성우님께서는 네 번째 걸 비우셨고요.
네.
말씀하신 그대로네요.
네.
전태열 성우님, 이선호 성우님, 이소영 성우님 비우셨고 정미숙 성우님까지 하셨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아, 송준석.
아, 지금 보고 아차 싶으신 건가요?
아니, 아니, 헷갈렸어요.
아, 누구랑 헷갈렸는지 혹시?
네. 아, 송준석 성우하고 설영범 선배님하고 헷갈려서, 어, 누굴까
네. 아,
아, 아.
헷갈렸습니다.
일단 엠씨 우혁은 안 날아갈 것 같아요, 일단. 네, 안심하시고요.
다행이다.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계속해서 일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꿈이야, 생지야? 꼬집어봐.
전태열 성우.
음.
누구지? <laughs>
디용.
여민정 성우였습니다.
아, 여민정 성우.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이소영
아, 맞아.
음, 음.
성우님이셨고요.
아는 목소리인데.
네 번째는
이 별과 함께 네 존재를 날려버리겠다.
송쌤, 우리의 송쌤 송준석 성우님이었고요.
아.
마지막 음성은 너무나도 유명한 짤이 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정미숙 성우였습니다.
아.
세 문제 마치셨고 성우님도 세 문제 마치셨네요.
여민. 네네, 그러네요.
아, 동점이네요. 자, 일단 두 분 동점.
네네네. 네.
자, 일단 동점.
아, 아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아까운 게
네.
네.
이소영 성우님이 어떤 캐릭터 하신 것까지는 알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근데 성우님 성함이 기억이 안 났어요.
음.
아, 소용없습니다.
아, 이소영.
자.
<laughs>
<laughs> 네.
소용 없습니다. 네.
소용없습니다. 네.
할만 하십니까?
네, 그러네요. 네, 할만합니다.
네. 두 번째 문제.
네.
누구 미청이 버릇을 못 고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연애 따위 없어! 알았어?
정말 그럴까? 그래, 그래, 맞아.
아, 냄새가 난다. 나를 죽인 여자의 냄새가.
서로를 믿을 때 나오는 힘을 너에게 보여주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다섯 분이 나왔고요.
어떡해.
자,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떡해.
오늘 문제가 재밌네요.
문제 재밌죠? 네, 오늘 문제 굉장히
<laughs>
아, 문제가 재밌습니까?
재밌습니다. 네.
네, 큰일 났네. 아.
문제 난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몇 개 적으셨는지 숫자만 공개해 주세요.
저 하나도 못 적었어요.
아, 정말요?
네. <laughs>
음, 저 세 개 적었습니다.
오, 엠씨 우혁 몇 개?
와.
우리 오늘 지기로 하지 않았어요, 근데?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너 오늘 많이 이겼다.
<laughs>
아.
오늘 한 지자! 라고 밑밥 깔았잖아요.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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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라고 주는데 어떡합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laughs> 아까, 아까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한 번 더
네.
네, 네.
들어보도록 할게요.
누구 미청이 버릇을 못 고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연애 따위 없어! 알았어?
정말 그럴까? 그래, 그래, 맞아.
아, 냄새가 난다. 나를 죽인 여자의 냄새가.
서로를 믿을 때 나오는 힘을 너에게 보여주지!
자, 냄새가 많이 나는 문제입니다. 네.
네, 아, 정말 제가 이렇게 성우계에 어, 사회성 결여된 성우입니다. <laughs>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네.
아,
방금 한 번 더 들으셨을 때 적으신 게 있나요?
두 개 적었는데 오답일 것 같습니다.
어. 아.
<laughs>
정답 한 공개해 주세요. 공개!
첫 번째는 찍었습니다.
자, 네 분 적으셨고요. 자, <laughs> 네.
아, 아, 너무해.
아, 좋습니다. 아, 일단은 음, 확률상 음, 엠씨 우혁이 이번 판은 가져가는 것 같은데, 자, 들으면서 정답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아, 보민이. 네. 아, 네.
누구 미청이 버릇을 못 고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 보민이.
김보민 성우가 성대모사를 하는 장면을 캡처했습니다.
아, 보민이. 어머, 웬일이야. 예, 제가 친, 친한 성우인데, 보민이를.
네.
어머.
이비에스 직속 후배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두 번째 음성.
연애 따위 없어! 알았어?
정답이 일치하네요.
아, 네, 네, 네.
엄상현 성우 맞고요. 세 번째 음성 듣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그럴까? 그래, 그래, 맞아.
전혜리 성우의
아,
아.
음성이었습니다.
혜리구나. 어머, 다 친한 애들인데. 어머, 웬일이야.
뭐 <laughs>
다 친한 애들을 이렇게. 네.
네 번째 음성입니다. 냄새가 많이 나는 냄새죠. 냄새? 냄새가 많이 나는 음성이죠.
어,
네.
<laughs>
어, 이거 놀, 어, 놀.
아, 냄새가 난다. 나를 죽인 여자의 냄새가.
강수진 성우였습니다.
아, 수진 선배님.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직접 해주시면 안 돼요, 성우님?
다시 들려주세요. 모르겠어요.
서로를 믿을 때 나오는 힘을 너에게 보여주지!
나야, 나야.
서로를 믿을 때 나오는 힘을 너에게 보여주지!
어, 나예요. 맞아요. 어, 몰랐어요. 어머, 웬일이니. 아, 네. 아, 너무.
<laughs> 오늘 문제 너무 재밌습니다.
어, 네. 너무 허무한데요?
근데 괴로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어머, 다, 어머.
자, 엠씨 우혁 두 번째 라운드 가져갑니다. 박수!
오.
네.
오늘 문제가 맛있네요. <laughs>
<laughs> 오늘, 오늘 컨셉이 맛있다거든요.
아하.
아,
네.
노래도 맛있게, 대사도 맛있게.
음,
음, 맛있다.
좋습니다.
맛있다.
오케이. 자, 정답 한 지워주시고요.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요? 다 친한 분들인데 못 맞히셔서
어, 그러게요. 어, 글쎄 말입니다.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laughs> 아주 무섭지?
에밀리오스 놓치면 안 돼! 나중에 두들겨 패줄 거니까!
체계가 있어. 자기 자리가 있지. 모든 게 제자리.
너희 집은 이쪽이잖아. 너 또 바둑교실 간 거니? 정말 신비한 독약이지. 장미가 아니야.
여기까지입니다. 적으세요. <laughs> 적는 시간입니다.
더 들려주시면 안 돼요? 한 번만 더?
네. 다시 듣기 찬스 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주 무섭지?
에밀리오스 놓치면 안 돼! 나중에 두들겨 패줄 거니까!
체계가 있어. 자기 자리가 있지. 모든 게 제자리.
너희 집은 이쪽이잖아. 너 또 바둑교실 간 거니? 정말 신비한 독약이지. 장미가 아니야.
여기까지입니다.
아, 음식이 조금 식었어요.
또 들...
<laughs>
아, 아니, 아닌데 맛있을 건데.
너무 맛있는데요?
그죠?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 방청객분들이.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몇 개나 적으셨는지 숫자만 공개해 주십시오.
아이고.
엠씨 우혁.
아, 저, 저 하나 적었습니다.
한 개, 두 개.
아, 저 두 개밖에 못 적었어요. 네.
한 번 더 들으면 좀 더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생각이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디오 비어서 안 돼요. 그냥, 그냥 해야겠어요. 그러면 정답판 공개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공개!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아주 무섭지?
장광 성우님이셨고요.
아, 장광 선배님이야?
두 번째 음성은요,
에밀리오 손 놓치면 안 돼! 나중에 두들겨 패줄 거니까!
용신이네.
이용신 성우였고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이러니까 알겠다.
세 번째
체계가 있어. 자기 자리가 있지. 모든 게 제자리.
이게 정일이야?
하성용 성우님이셨습니다.
아, 성용이? 어머, 웬일이야.
네.
웬일입니까?
지워요. 제 지워요.
너희 집은 이쪽이잖아. 너 또 바둑교실 가는 거니?
김은아
아, 은하. 아, 웬일이야.
성우였습니다.
다 친한 애들을 이렇게 모를 수가 있어요.
마지막 음성
정말 신기한 독약이지. 장미가 아니야.
우정신 성우까지 들으셨습니다.
아, 정신. 아, 어떡해.
<laughs> 이름이 하나하나 공개될 때마다 너무너무 괴로워하십니다.
그러니, 그러니까요. 이렇게 사회성 결여입니다.
네.
아, 사회성. 하나도 못 맞췄습니까?
네.
못 맞췄네. 어, 제가 이겼네요. 용신이 하나 맞췄어요.
네.
<laughs> 이용신 맞췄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떻게 듣고 어떻게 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성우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니, 내 목소리도 못 맞추겠네요. 네. 아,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다 너무 친한 성우들이라 동료들이라, 어, 맞아, 맞아. 듣고 나서. 아, 너무 아쉽습니다.
엠씨 우혁은 왜 이겼어요?
왜 이겼어요?
아니, 그래서 마지막 라운드 아무것도 못 적었단 말입니다.
왜? <laughs>
심지어 네.
안 적은 게 아니고 못 적은 거군요. 네.
그렇군요.
본인이 본인 입으로 사신방송이라고 말할 정도로 정말 좋아하고 존경한 선, 선생님께 어떤 벌칙을 줄 것인지 기대가 되는 <laughs> 순간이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이겨보쇼 잘 즐겨봤는데요.
우!
벌칙은요, 제 사신방송이니까
네. 네. <laughs>
인형 하나를 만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뭐라고요? <laughs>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네, 누구에게? 우혁에게?
네.
아, 네. 그게 벌칙입니까? 네.
어, 네, 사실
아, 너무 가혹하군요, 벌칙이. <laughs> 아, 뭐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냥 문제 자체도 오늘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오늘 저는 너무 즐겁게 진행했습니다.
재밌었어요, 저도. 음, 제 목소리가 나올 거라는 생각도 못했고, 제가 그걸 못 알아맞힐 거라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laughs>
오늘 촬영 전체적으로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즐거웠고요. 보이스멘토에서 강의만 하고 또 제자들을 이렇게 다시 이렇게 대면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또 저에 대한 걸 또 많이 오픈해서 이야기도 했고 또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어떤 연기 지론도 어, 들려드릴 수 있었고 또 제가 사랑했던 배역도 여기서 연기할 수 있었고 또 게임도 너무 재밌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기는 일단 가르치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좀 경직됐던 것 같아요. 학생들한테 제가 늘 가르쳐야 된다, 어떤 모범이 돼야 된다, 막 이런 생각이 늘 있었는데 오늘은 저도 같이 즐겁게 제자와 함께 웃고 즐기고 <laughs> 그래서 너무 즐거웠어요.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네.
S급 진행자가 돼서 스무스한 진행을 하는 그날까지 보쇼는 계속됩니다.
아이, 성공했네요. <laughs> 이렇게 어색할 수가. <laughs> 죽을 때까지 얘기할 것 같은 <laughs> 그런 얘기들인데요. 이야기가 너무 장황했네요.
우혁의 보쇼 시즌 투.